요즘 노후 준비 많이들 고민하시죠? 솔직히 말해서 지금 당장은 별로 와닿지 않지만 막상 시간이 지나고 나면 다들 아, 조금이라도 미리 준비할 걸 하고 후회하기 마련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노후 준비의 기본 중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IRP 계좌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들어본 적은 있는데 정확히 뭔지는 잘 모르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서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. 일단 IRP 개인형 퇴직연금 계좌는 말 그대로 퇴직금이나 개인 저축금을 모아서 관리할 수 있는 계좌예요. 이게 왜 좋냐면 세제 혜택도 받을 수 있고 노후 준비도 효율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. 요즘 같은 세상에서는 이중으로 혜택을 받을 수 있다면 놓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IRP가 중요한 거예요. 그럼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 5가지로 정리를 해볼게요. 첫 번째로 IRP 계좌는 소득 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. 연간 최대 1,800만 원까지 납입할 경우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거든요. 이게 얼마나 도움이 되냐면 특히나 세금 많이 내시는 분들께는 진짜 쏠쏠하죠. 간단히 말해서 IRP에 돈 넣으면 세금을 줄일 수 있는 거예요. 두 번째로 이 계좌는 다양한 투자 상품에 투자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. 펀드, 리츠, 예금 등 다양한 상품을 골라서 투자할 수 있어서 본인 투자 성향에 맞는 상품을 선택할 수 있죠. 이런 유연성이 진짜 매력적이에요. 세 번째, 퇴직급여를 수령할 때도 활용할 수 있는데 퇴직금을 IRP 계좌로 바로 넣으면 퇴직소득세도 절감할 수 있거든요. 언뜻 들으면 복잡할 것 같지만 결국 세금을 아낄 수 있다니 좋잖아요. 네 번째로 중요한 점은 중도 인출이 되긴 하지만 웬만하면 유지하는 게 더 좋아요. 물론 큰일이 생기면 꺼내 쓸 수도 있지만 그럴 경우 세제 혜택이 취소되니까 긴급 상황 아니면 가급적 유지하는 게 유리합니다. 마지막으로 IRP를 통해 돈을 모으는 과정이 곧 노후연금으로 이어지는 거예요. 다른 노후 준비 수단과 함께 활용하면 더 안정적이겠죠. 이왕이면 국민연금이나 개인연금이랑 같이 운용하면 좀 더 꼼꼼한 노후 플랜이 될 수 있어요. 정리하자면 첫 번째로 IRP 계좌로 세금을 줄이고, 두 번째로 다양한 투자 상품을 활용해서 투자하고, 세 번째로 퇴직금과 세금을 함께 관리할 수 있으며, 네 번째로는 중도 인출 없이 꾸준히 유지하는 게 좋고, 다섯 번째로 다른 연금과 병행해서 노후를 준비하면 완벽합니다. 잘 몰랐던 분들도 이 5가지를 기억하면 IRP가 훨씬 친숙하게 느껴질 거예요. 지금부터 천천히 시작해도 늦지 않았으니 이참에 알아보고 시작해보세요. 나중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